자, 지금 제가 급하게 영상을 촬영 중입니다. 어떤 친구가 메일을 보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군가요? 갑자기 저한테 다시 진행한다고 스크린샷을 보내서 뭔가 하고 클릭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뽁구 비비오케이티비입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메시지를 입력해주세요. 더 이상 채팅을 원치 않으시면 채팅 목록에서 채팅방 나가기를 해주세요. 뽁구 비비오케이티비 채널을 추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양한 소식과 혜택 정보를 메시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러면서 상담 직원에게 연결하기 이런 게 왔다고 저에게 제보가 왔습니다. 저는 당연히 이런 걸 한 적이 없기 때문에 형 아니야 라고 이렇게 답변을 했고요. 근데 이게 너무 진짜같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뭔가 싶어가지고 지금 제 핸드폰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검색을 누른 다음에 뽁구 비비오케이티비를 눌렀더니 이렇게 상단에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클릭을 해봤더니 미디어 인터넷 방송 카테고리, 카카오는 통신 판매 뭐 이런 게 뜨면서 대화를 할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친구 추가를 했어요. 그리고 대화하기를 눌렀더니 님 누구 찐뽀꾸이님인가요? 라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안녕하세요, 메일함에 가서 당첨 메일 캡처 보내주시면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누구냐고만 했는데 이렇게 보낸 거죠. 이게 최근에 저한테 계속해서 제보가 오던 뽀꾸님을 사칭하는 사기인 것 같거든요. 자, 제가 지금 급하게 촬영을 하는데 이 사기꾼의 정체가 뭔지, 어떤 사기를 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어린 친구인 척 하려고 맞춤법을 틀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사람이 안녕하세요, 메일함에 가서 당첨 메일 캡처 보내주시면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하고 사진을 하나 보냈거든요. 이 사진을 클릭을 했더니 야, 이거 뭐야? 유튜브 채널 메인 화면이잖아. 게다가 이거 뭐야? 한 시간 전에 스크린 캡처한 거를 이렇게 올려놓은 거라고? 이거 지금 공짜 브롤로 no라고 한 거는 제가 두 시간 전에 업로드를 한 거거든요. 근데 한 시간 전에 이걸 캡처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준비성이 아주 철저한 사기꾼이에요. 자, 지금 일이 없어지면서 이렇게 글을 읽었거든요. 저는 메일을 못 받아서요. 뽀꾸님을 좋아해서 톡 온 거예요. 저 당첨된 건가요, 뽀꾸님? 이렇게 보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속을 수밖에 없는 게요, 카카오톡에서 채널이라는 기능이 새로 생긴 걸 아실 거예요. 이 채널 누르면은 이렇게 본인이 가입하는 채널들이 뜨잖아요. 서울대병원 이런 게 가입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뽁구 비비오케이티비라고 떠 있으면은 이거 당연히 공식 인증된, 카카오톡이 공식 인증한 뽀꾸의 진짜 채널이구나, 다 믿게 된단 말이죠. 그걸 이용해서 지금 사기를 치는 건데, 아니 대체 카카오톡은 이렇게 사기치는 도구로 쓸 수 있도록 남겨놓는 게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자, 우선 대화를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됐다고 네라고 말합니다. 뭘 사기치기 위해서 저를 행세하면서 공식 채널인 것처럼 흉내를 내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아, 여기에서 살짝 오게티가 하나 있네요. 제가 쓰는 채널에 뽁구 사진이거든요. 근데 이 사진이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서 볼 때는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근데 눌러서 확대를 하니까 화질이 매우 구립니다. 화질 구지예요. 자, 여기에다 이렇게 원본 이미지를 올리면은 보이시죠? 화질 차이가 나는 거.
화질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이렇게 확대를 해도 이렇게 화질이 좋아요. 제가 만든 거기 때문에, 유튜브 채널에 있는 거를 캡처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화질이 나쁘네요. 이거 나도 처음부터 사기꾼인 거 모르고 이걸 클릭해서 화질이 구리다는 거를 인식하지 못하면은 이것만 봐서는 진짜 뽀꾸님이라고 착각을 할 만해요. 어, 당첨이 되지 않았다고 하니까 부모님이 시키는 거나 잘해주세요? 패드립을 치면서 그러네요. 아, 이거 지금 제가 실수한 게 너무 맞춤법을 틀리니까 이 사기꾼이 얘는 사기칠 가치가 없는 완전 영유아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갑자기 제가 연령대를 바꿔서 흉내를 내면은 이 사기꾼이 의심을 할 수 있으니까 어린 척은 계속 해야 될 것 같고요. 어떤 걸 사기치는지를 확인해야 되니까 부자 영유아인 척 해보겠습니다. 저 돈 많아요 뽁구님. 저희 집 진짜 부자예요. 계좌에 천사백만 원이 들어있습니다. 대화 나누던 어린 친구 영유아의 통장인 척하면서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아빠가 저 급할 때 여기서 맞춤법 한번 틀려주고 쓰라고 준 통장인데 돈 많이 있어요. 자, 이 정도 유혹했는데 이 사기꾼은 사기칠 가치가 없다고 판단을 하고 저를 아마 차단한 걸 겁니다. 야, 이러면은 더 이상 이 사기꾼의 목적이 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없거든요. 핸드폰을 빌려가지고 다시 한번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를 차단한 것 같아요. 메일함에 가서 당첨 메일 캡처 보내주시면은 확인 도와드린다고 했거든요. 저한테 이거 제보가 왔던 게 있어요. 자, 이거를 캡처해서 보내라고 했거든요. 요거를 제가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기꾼의 의도가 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다시 뽁구 비비오케이티비를 검색했더니 아까는 한 개밖에 없었는데 두 개로 늘어났습니다. 이 사기꾼이 저를 차단하고 새로운 걸로 판 것 같거든요. 이 친구 한 개인 게 새로 만든 것 같거든요. 여기에 채널 추가를 해서 다시 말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 추가를 했다고 뜨고, 안녕하세요. 사기꾼 뭐하는 사람인지 바로바로 답장 옵니다. 자, 여기에서 바로 스크린샷 보내면은 안 되니까 약간 좀 뜸을 들이도록 할게요. 한 일 분 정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제보 왔던 메일들이 상당히 많았었어요. 이런 식으로 프로필로 톡하라고 했는데 전화번호 요구해서 일단 줬는데 카카오톡 비밀번호는 아닌 것 같아서 확인하려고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제보가 왔었거든요. 사기꾼에게 답변이 왔습니다. 모바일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전화번호 남겨주세요 라고 합니다. 번호를 진짜로 보내보겠습니다. 공일공. 자, 핸드폰 번호를 보냈고요. 야, 잠깐만. 나 이거 처음에는 이거 사기치는 게 중고등학생이나 잼민이가 장난치는 거거나 사기 쳐봐야지 뭐 브롤스타즈 계정 훔치는 그 정도 사기인 줄 알았거든? 근데 이거 지금 전화번호 유도하는 게 이거 그 중국 보이스피싱 조직 있잖아요. 그 사기꾼들 같거든요.
마지막으로 본인 확인하겠습니다. 그러시면 카카오톡 비밀번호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비밀번호를 남겨주시면 카카오톡에서 본인 확인 전화가 갈 겁니다. 그럼 본인 확인이 끝나고 상품 지급 바로 될 겁니다.
본인 확인 전화가 간다고 하는 거는 핸드폰 번호나 이런 걸로 결제를 한 다음에 결제 유도를 시키려는 것 같아요. 비밀번호는 김선우 일일일은 영어로 쳐주세요 라고 했어요. 제가 보낸 핸드폰 번호는 진짜였지만 비밀번호는 가짜거든요. 만약 이 사기꾼이 비밀번호가 틀렸다고 한다면은 이 카카오톡 계정을 훔치려는 사기꾼일 거고요. 비밀번호가 틀렸는지 모르고 뭐 인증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번호를 알려주세요 이러면은 진짜 심각한 중국 보이스피싱 사기단일 겁니다. 만약에 중국 보이스피싱 사기단이라면 이건 진짜 조직적인 범죄거든요. 비밀번호가 틀렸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선은 카카오톡 비밀번호를 훔치려는 것 같고요. 이 사기꾼의 또 다른 의도가 뭔지를 알아보려면은 좀 다른 방식으로 유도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을 건데요. 제가 핸드폰으로 가입하고 폰카톡만 해서 비밀번호 따로 모르지만 대부분 비밀번호 저거로 하거든요 라고 보냈더니 본인 확인 용도로 사용되고 있으며 개인정보를 절대 타인에게 알려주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기쳐가지고 수집해서 뭔가 나쁜 용도로 쓰려고 개인정보 수집하고 있는 거면서 뭔 타인에게 안 알려주고 다른 용도로 안 써. 이 나쁜 놈아. 이 비밀번호가 안 바뀐다는 거를 의심할 수 있으니까 상대 사기꾼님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제가 좀 핑계를 대보겠습니다. 자, 이 사기꾼이 제가 다른 방식 없을까요? 라고 했더니 그 뒤로 카톡을 안 했습니다. 또 저를 차단했나봐요. 와, 이 사기꾼은 포기가 빠른 사기꾼이네. 어떤 목적이었는지 밝혀내지는 못했습니다. 카카오톡 계정을 탈취하기 위한 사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 카카오톡을 탈취하기 위한 사기를 치는 거는 대체 어떤 사기를 치려고 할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엄마 뭐해? 나 폰 고장나서 톡 새로 깔았어. 아들 딸인 척해서 돈 입금하라고 하기. 엄마 나 지금 핸드폰 액정이 나가서 폰을 에이에스에 맡기고 컴퓨터로 접속했어. 나 지금 전화 고장으로 전화가 안 돼서 그래. 톡을 줘. 급한 일이 있어 그래. 친구가 자기 통장 이체 한도가 찼다면서 보증금을 달라 그래. 오백팔십만 원이야. 이런 식으로 카카오톡을 이용한 보이스피싱을 이용하려고 카카오톡 계정을 수집하는 중국 보이스피싱의 신종 사기 수법인 것 같습니다. 아니 제가 사실 얼굴 잘 안 까거든요 요즘에. 근데 지금 얼굴을 깐 이유는 제가 이거를 뭐 장난스럽게 만드는 영상이 아니고, 제가 아까 전화번호를 보냈었잖아요. 지인인 척하면서 카카오톡으로 돈 붙여달라는 사기인 게 백 퍼센트 확실한 게, 이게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돈을 달라고 카톡을 보냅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저희 채널 시청자들이 초등학교 중학생이 많으니까 초등학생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카톡 대화 내용을 보면은 얘가 대충 몇 학년에 몇 살쯤이다 뭐 이런 정보를 취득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정보를 바탕으로 부모라든지 아니면 친척들에게 특정인 A라고 합시다. 특정인 A인 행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엄마 아빠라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나쁜 아저씨가 돈을 달라고 하는데 돈 줄 수 있어. 아니면은 좀 심하게 가면은 엄마 아빠 나 모르는 사람들한테 납치를 당했는데 이 사람들이 돈을 달라고 합니다 라고 이렇게 카톡을 보내는 거예요. 그럼 엄마 아빠는 어 이게 진짠가?
막 걱정돼갖고 미치잖아요. 그럼 그때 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뭐냐면은 바로 돈을 보내서 사기를 당하는 거나 아니면은 급하게 그 전화로 전화를 해가지고 진짜인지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기꾼들은 저에게 아까 전화번호를 요구했었죠? 그 전화번호로 사기꾼들이 계속 전화를 해가지고 통화 대기 중으로 만드는 거예요. 통화 대기 중으로 만들어서 전화를 못 받게 만듭니다. 그러면은 엄마 아빠는 전화가 안 되니까 더욱더 막 마음이 급해지고, 아들 딸이 납치가 당했다는데 안 급하고 눈이 안 돌아가고 사리분별 판단 잘 안 되는 게 대부분의 어머니 아버지일 겁니다. 그러면 막 연락 안 되고, 근데 카톡으로는 또 분명 그럴 거예요. 엄마 아빠 나쁜 사람들이 나 납치해갖고 전화도 못 받게 하고 있다. 그러면은 진짜 사기당할 확률 매우 높아집니다. 여러분들 요즘 유튜버들 인기 많고 유명하다고 이런 식으로 사기 메일 오는데, 유튜버들은 절대 절대 개인정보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가 좀 아는 친한 유튜버들 몇 명한테도 이런 거 왔다고 연락을 듣기는 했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뭐 잼민이들이 사기치는 거라 생각해서 거의 한 두세 달 전부터 계속 제보도 오고 이랬는데 신경을 쓰지 않았었어요. 컨텐츠로 제작하려고 생각도 하지 않았었고요. 근데 제가 이 사기꾼에게 접근해서 대화를 해보고 이런 결과, 이거는 중국 보이스피싱 사기단이 카카오톡 계정을 탈취해서 지인들, 엄마, 아빠, 어? 친척들에게 더욱 큰 사기를 치기 위한 그런 예비 사기라는 거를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는 거고요. 정말 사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절대 공공기관이든 유튜버든 누구든 절대 개인정보 요구하지 않습니다. 인증번호 요구하지 않아요. 절대 사기당하지 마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국에서 그 사기치는 사기꾼들에게 한마디 하고 싶은데요. 야, 이 새끼들아, 이래서 돈 벌 생각을 해. 사기쳐서 돈 벌라고 하지 말고. 아, 진짜 개복치네.